비가 내리다 말다 우산을 챙길까 말까 티비에 맑음이라던데 네 마음도 헷갈리나.
저녁 스킨케어는 토너 단계에 화장솜을 사용해요. 대신 토너를 듬뿍 적셔 살살 닦아줘요. 화장솜을 사용하면 피부가 민감해진다는 의견도 있지만 저한텐 이 차 클렌징 역할이라 저녁에는 화장솜을 사용하는 편이에요. 마스크팩은 이, 삼 일에 한번 해주는데 오늘은 스톤 테라피를 할 거라 에센스 양이 충분한 걸 골랐어요. 전 붙일 때 항상 아이존을 기준으로 잘 맞춰 붙이고 나머지 부분을 붙여줘요. 아이 마스크 효과를 함께 볼 수 있거든요. 남은 에센스를 마저 덜어서 목까지 충분히 발라주고 붙여놓는 십 분 동안 꼭 해주는 마사지가 있어요. 한번 따라해보세요. 먼저 목 뒤 움푹 들어간 부분을 양 손가락으로 삼 회 눌러줘요. 그 다음 뒷목을 잡고 누르면서 쓸어주는데요. 양쪽 각 삼 회씩 해주는데 시원한 느낌이 들면 돼요. 이번엔 어깨를 앞으로 잡아당기며 목을 뒤로 젖혀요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각 삼 회. 목을 위아래로 쭉 늘려주세요. 이제 목 옆을 늘려주는데요. 귀와 어깨를 잡아 목을 천천히 당겨 늘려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삼 회. 목을 아래서 위로 쓸어 올려주고 손바닥을 목에 대고 사선으로 왔다 갔다 사, 오 회 쓸어줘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. 목주름 방지하는 동작이에요. 목 양옆 근육을 위에서 아래로 꼬집듯 내려가고 이마 경계선 아래에서 중앙 방향으로 꼼꼼히 누르며 올라가면 워밍업 단계가 끝나요. 이제 따뜻하게 데운 핫스톤으로 피부 독소를 배출해요.
먼저 귀 밑 림프 부분을 부드럽게 풀어 얼굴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켜요. 연결해서 목선을 따라 쭉 내려가는데요. 배출된 노폐물을 가져다 버리는 방향이에요. 그 다음 쇄골 바깥에서 안쪽으로 쓸어줘요. 사실 턱선은 목과 어깨를 먼저 풀어야 관리가 되는 걸 꼭 기억하세요. 이제 턱 아래에서 위로 쭉 올라가 귀 밑을 지나 목, 쇄골 위 왔다 갔다, 아래 왔다 갔다, 겨드랑이 쪽으로 코 옆 팔자주름 부분도 살살 풀어주고요. 광대선도 따라 지그시 눌러주고 관자놀이 눌러주고 눈 아래도 선 따라 천천히 눌러주고 다시 관자놀이, 눈썹뼈도 선 따라 천천히 눌러주고 다시 관자놀이. 마무리는 위에서 아래로 페이스 라인을 따라 귀 밑 림프절, 목, 쇄골. 참고로 전 스톤을 데우는 장비가 있지만 스톤만 있는 분들은 온수에 담가 데우는 게 가장 쉽고요. 요즘은 hot stone 혹은 스톤 테라피라고 치면 다양한 종류들이 있더라고요. 피부 예민한 분들은 물 세안 후 크림으로 마무리하면 되는데요. 전 크림에 오일 한두 방울 섞어 마무리해줘요. 기초 모든 단계마다 잘 흡수시키는 게 중요.